자, 솔트룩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솔트룩스가 많은 분들이 좀 수익을 재밌게 봤던 종목이 아닐까 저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주가가 이렇게 뭐 전형적인 파동을 그려주면서 이런 식으로 주가가 올라왔다가 최근에 이제 조정장세 흐름을 봤기 때문에 누군가는 여기에서 파셨을 건데 많은 분들이 목표가를 말이죠, 6만원으로 잡으신 분들이 꽤 계실 겁니다. 그래서 그 몇천 원 또 먹겠다라고 안 팔았다가 못 파신 분들도 꽤 많으실 텐데, 네, 앞으로 이 솔트룩스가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같이 좀 공부를 해보시면 어떨까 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뭐 누군가는 여기에서 이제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고 하시고, 누군가는 여기에서 나온다고, 누군가는 여기 3만원, 35,000원, 4만원, 과연 누가 맞을 것인가? 예, 누구의 예측대로 주가가 흘러갈 것인가? 이 부분이 상당히 좀 궁금하실 텐데, 예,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고요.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본 차트는 연봉입니다. 연봉을 보시면은 현재 주가가 몇 프로 올라갔는지 알 수가 있는데요. 2023년도에는 234%가 올라갔고 2024년도에는 마이너스 53%까지 떨어졌습니다. 근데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실질적으로 현재 주가가 여기까지 떨어졌는데, 그러니까 올라갈 때는 234지만 떨어질 때는 우리가 이 부분도 좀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세요. 1000%가 올라가도 2000%가 올라가도 떨어질 때는 max가 어딥니까? 마이너스 100%입니다. 그쵸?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 작년에 이미 모든 물량을 어떻게 했어요? 전부 다 청산을 하고 고점에 물린 물량들을 전부 다 청산하고 그 물량을 여기에서 다시 잡아가지고 여기까지 밀어 올렸죠? 그렇죠? 여기까지 밀어 올리면서 물량을 청산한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월봉상 우리가 봤을 때에는 지금 주가의 패턴 움직임을 보면 여기에서는 조금 뭔가 우리가 좀 슬픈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지만 결국은 여기 반절 정도 조정을 받고 나서 이 기준봉을 조정을 받고 나서 다시 한번 상승을 했습니다. 상승을 하고 다시 어디까지? 시가까지 내려왔습니다. 내려오고 나서 다시 상승이 나오고 여기까지 하락한 것이죠. 그렇죠? 그러면 지금 여기 이게 뭐가 된 겁니까? Head and shoulder 패턴이 된 것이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Head and shoulder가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최근에 주가가 다시 한번 24년도 말미에 상승을 했지만 옆으로 횡보해 주면서 우상향을 했고, 다시 조정이 나왔지만 상승폭들을 거의 반납을 하면서 다시 한번 재차 상승을 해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 지금 이 자리가 어떤 심리적인 투자 심리적인 요인에서 지지선 역할을 하는 것이 있는가, 우리가 그거를 알아야 되겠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디가 심리적 지지선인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 이 자리가 보시면은 밑줄을 하나 그었는데, 자, 지지선이 보입니까? 지금 자리에서 지지선이라고 하면은 여기 이 심지 구간까지 계산을 했을 때에는 여기가 지지선이 된다는 얘기죠. 즉 여기가 이 종목의 솔트룩스라는 종목의 메이저들은 현재 지지선을 어디로 보고 있느냐? 바로 이 장대 음봉, 이거를 기준으로 주가의 움직임이 오르고 내림을 반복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그러면 여기에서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올라가느냐, 아니면은 여기에서 다시 한번 떨어지느냐, 이것이 관건인데, 간단하게 제가 어떤 기준으로 매매하는지 영상 시청하신 후에 2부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매매 기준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추세 매매라는 걸 많이 하는데요. 추세 매매 기준은 기본적으로 주가라는 거는 오르고 내림을 반복합니다. 이런 식으로 오르고 내림을 반복하는 그 사이에서 매수와 매도를 같이 진행을 하는 것이죠. 지금 이 고점과 저점을 연결해서 밑줄을 하나 그어 볼 텐데요. 이런 식으로 차트가 수렴하는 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자리 있지 않습니까? 추세가 시작하는 지점. 사실 여기에서 저점에서 횡보하고 반등하는 이 시점에서는 수익을 내기가 어렵습니다. 언제 우리가 실질적으로 이 종목 LS 일렉트로닉을 제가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언제 여기에서 수급이 들어왔는지 체크를 해야 되는데요. 23년 7월 24일 기준으로 해서 1140만이라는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1차 파동이 나왔을 때 여기를 매수 타점으로 보는 겁니다. 매수 타점이라고 해서 여기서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죠. 추세가 다시 꺾이고 수렴하는 시점, 즉 추세가 꺾였다라는 건 뭐죠? 이평선하고 캔들이 붙은 시점이 여기가 매수 타점이 된다라는 겁니다. 엘리어트 파동이 됐던, 그리고 뭐 헤드앤숄더가 됐던 대파동은 거의 2파에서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세가 한번 분출한 이후에 이평선하고 수렴하는 자리, 이 자리에서 매수 타점으로 보고 여기에서 길게 롱으로 가져가는 편이 많습니다. 여기에서 시작되는 가격을 보면 66,400원입니다. 하지만 추세가 끝나는 시점은 어디죠? 23만원입니다. 그러면 약 몇 배가 올라갔죠? 6만원이 24만원이 되면 4배입니다. 내가 1,000만원을 들어갔으면 4천만원이 됐고 1억이 들어갔으면 4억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추세 매매를 많이 이용하는 편입니다. 뭐 단타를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뭐 스윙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우량주 위주로 롱으로 많이 가져가는 편이고요. LS일렉트로닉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크고 무겁기 때문에 이렇게 추세가 이어지는 간격, 그러니까 저점에서 고점까지 찍는데 보통 5개월에서 6개월이라는 시간이 걸립니다. 하지만 중소형 기술주 같은 경우에는 1개월에서 2개월 정도 포지션을 가지고 가면 저점 대비 적게는 5배에서 10배까지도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종목으로 대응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실시간 매매를 하는데요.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구독자님들한테도 혜택을 자그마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혜택을 드리고 있냐면, 제가 이렇게 바닥에서 들어갈 때 매수하겠습니다 라고 들어가고요. 그리고 고점에서 팔아야 될 때 매도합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조정이 이렇게 나오면 여기에서 똑같이 LS일렉트로닉 매수 들어갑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고요. 다시 고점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지금 주식을 하면서 매매에 대해서 어려움을 가지신 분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사실 주식을 언제 들어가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언제 팔아야 될지도 모르겠고 내가 팔고 나서 50% 100% 올라갈 때 속쓰린 경험 한 번씩은 있으실 겁니다. 반대로 내가 목표가를 15만 원까지 봤는데 12만 원까지 올라갔다가 조정이 나와서 팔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으실 겁니다. 저는 단순하게 캔들의 모양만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거래량과 괴리율, 이격 이 세 가지를 보고 판단하는데요. 이격 같은 경우에는 이평선과 캔들의 위치가 벌어진 걸 이격이라고 합니다. 괴리율 같은 경우에는 이론 가격과 실제 가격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론 가격이라는 거는 펀드멘탈, 즉 애널리스트들이 평가한 이 기업의 EBITDA를 분석해서 재무 분석을 분석해서 판단된 가격이 있고, 그 가격보다 높으면 종목이 과열됐다, 낮으면 종목에 비해서 침체됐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렇게 과열과 침체되는 구간에서 매수라는 걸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하고 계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영상을 처음 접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릴까 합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알림 신청이 완료되면서 제가 이런 자리, 저점에서 매수를 해야 될 자리에서는 매수 들어갈게요 라고 문자를 넣어드릴 거고요. 고점, 이렇게 팔아야 될 자리에서는 제가 지금 LS일렉트로닉 매도할게요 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하면 어떤 식으로 실제 이런 식으로 효과가 있는지 근거가 필요하잖아요. 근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은 2주 전에 제가 찍었던 영상인데요. HMM 2년 만에 다시 그때 구주식 됩니다. 주가 방향 완전 분석 앞으로 이렇게 흘러갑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당시의 주가는 보시는 것처럼 19,200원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 영상 보시면서 어디까지 제가 목표가를 잡았는지 한번 같이 보시도록 하시죠.
보이시죠? 여기서도 전고점 이상 나왔죠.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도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적어도 어디까지 볼 수가 있어요? 단기적으로는 19,800원까지는 볼 수 있고, 여기에서 조정이 살짝 눌림을 준다 하더라도 어디까지 볼 수 있어요? 21,000원에서 여기까지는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실적이 받쳐준다라고 하면 뭐예요? 여기 보이시는 이 자리 22,650원까지도 한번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자, 보시는 것처럼 22,650원까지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현재 주가 간단하게 체크하고 가시죠. 네, 보시는 것처럼 19,000원에서 들어가서 23,000원까지 목표가를 터치하고 내려왔습니다. 그러면 이 사이에서 자그마치 한 30%의 수익률을 올릴 수 있었던 것이죠. 그 안에서도 분명히 이렇게 저점이 만들어졌고요. 고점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러한 자리, 저점에서 수렴하는 자리에서 저는 매수 신호라는 걸 드리고 고점, 청산, 저항이 맞는 자리에서 매도라는 걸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서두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실시간으로 제가 매수와 매도를 할 때 저와 같이 매수와 매도를 참여하실 분들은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알림 신청이 완료되면서 기존에 계신 구독자님들 전화번호 아래에 같이 기입을 해서 일괄적으로 같이 문자를 넣어 드릴 겁니다. 그래서 본업이 있고 내가 공사다망해서 실질적으로 주식창을 자주 보기 어렵다. 그리고 내가 주식을 한 지는 오래됐지만 정확히 어디에서 사고 팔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별도로 들어가는 비용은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현재 상황에서 이 솔트룩스를 여러분들이 매매를 할 때에 과연 이 종목은 어디에서 지지와 저항을 받느냐가 중요하죠. 그래서 현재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야 될 거는 여기 이 종목이 어디에서 지지와 저항을 받았느냐, 이거를 알아야 되겠죠. 그쵸? 그렇습니다. 지지와 저항이 이 종목은 어디에서 터졌느냐, 이것이 이제 포인트가 되는 것인데, 자, 여기 이 부분 2025년 2월 달에 상승을 했을 때에는 완전히 역배열로 들어갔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지지선이 어디가 되냐, 252평선이 지지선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추세가 상승을 했지만 다시 한번 추세가 저항을 받으면서 다시 한번 기술적 반등이 나온 자리가 어디냐? 그러면 5월 달에는 기준선이 32평이 되는 겁니다. 저는 32평을 기준으로 했지만 여러분들은 22평선이 되겠죠. 그래서 현재 기준선은 22평 또는 32평선이 기준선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현재 상황에서는 22평, 32평이 기준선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얘가 다시 한번 기술적 반등을 했지만 추세가 꺾이면서 어디에서 수렴을 했냐? 22평에서 수렴을 했지만 거기가 이탈이 되고 나서 어디까지 떨어졌습니까? 62평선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22평선과 122평선이 서로 합이고 62평선과 242평선이 서로 합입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현재 자리에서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은 여기에서 지지를 받는 것보다는 여기에서 한 템포 더 꺾어서 35,000원에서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얘기죠. 무조건은 아니지만 그렇게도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32평선에서 수렴을 받으면 122평선에서 심리적 지지를 다시 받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기 이 자리에서 지지를 받을 수도 있겠지만 안전선으로는 어디? 여기 35,000원 자리에서 우리가 대응을 하는 게 훨씬 더 좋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주봉상 흐름을 한번 보신다라고 하면 35,000원이 어디냐 라고 했을 때에는 이 자리가 되는 겁니다. 자, 지금 39,000원이지만 39,000원인 자리에서 주봉상 흐름에서 지지를 받는 자리는 여기 한 자리 말고는 없습니다. 하지만 35,000원 자리에서는 여기와 저항을 받았었고 여기에서 다수의 저항을 받은 흔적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가지고 있는 매물대보다 이 가격에 가지고 있는 매물대가 훨씬 더 강하게 지지라인을 형성해 줄 수 있기 때문에 메이저들은 여기 이 자리에서 수성을 하는 것보다는 여기 35,000원 자리에서 수성을 하고 나서 기술적으로 다시 한번 반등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그렇죠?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35,000원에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는 요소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용을 정리를 해드리자면 35,000원까지 주가가 내려올 수가 있다. 여기 말씀드리는 것처럼 제가 밑줄을 하나 그어드리겠습니다. 35,000원까지 내려올 수가 있다. 왜 35,000원까지 내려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자, 주가가 올라갈 때에는 당연히 수반돼야 되는 게 이처럼 거래량이 수반이 됩니다. 근데 지금 주가가 하락할 때에는 거래량이 어떻죠? 거래량이 완전히 말랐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주가가 반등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래량이 동반이 되어야 됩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주가가 흐를 때에도 어떻죠? 거래량이 동반되지 않았죠? 거래량이 동반되지 않았기 때문에 주가가 일단은 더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고요. 우리가 추매를 고려하는 그 시점은 어디가 될까? 그 포인트가 어디냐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설명드렸다시피 이렇게 거래량이 다시 한번 들어올 때 그 자리가 매수 포인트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혼자 매매하시는데 어려움을 가지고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라고 하면 여기 영상 문자 먼저 받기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저의 실시간 진입 청산 시점 전부 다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 참고하시고 문자를 나도 받아보면서 타점을 같이 공유하고 싶다, 공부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 여기 있는 연락처로 구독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 힘, 상은 나의 별, 그리고 넌 나의 영감. 난 느긋한 남자.